문제 풀었던 거랑은 좀 다르게 요상망측한 이 차 방정식이라는 게 앞에 딱 있어요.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요 놈을 딱 봤을 때 이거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전개시켜봐야 하겠지. 오케이?
네.
전개시키면 뭐랑 뭐랑 묶어볼까? 묶고 묶으면 되겠죠.
네.
앞에서 두 번 보여줬으니까 얘는 조금 빨리 갑시다. 치환할 거 보입니까?
X제곱 플러스 X
그래, X, 오엑스, 그렇지. x제곱 플러스 오엑스가 치환할 게 보여야지.
오엑스.
보여 안 보여? 안 보인다 손. 치환 갑니다. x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를 large a로 잡아먹으면 전개시키면 얼마? large a 플러스 사. 됐어요?
네.
그 다음 얘 전개시키면 large a 플러스 육. 이해 안 간다 손. 가 안 가? 가요? 전개시킵시다. a 제곱 플러스 십 large a 플러스 이십사. 환원하면 어떻게 될까? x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얼마? 아니, sorry. 얘 전체 뭐에? 제곱. 그 다음 플러스 십 곱하기 얼마? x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. 그 다음 플러스 이십사지? 맞니 안 맞니? 여기서 잠깐 멈추고. 문제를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읽었다면 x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, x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가 보였을 때 여러분들이 멈춰야 돼. 왜 멈춰야 돼? 여기서 읽어봤던 거. 어, 봤는데? 어디서 봤더라? 여기서 봤더라. 그럼 얘 값만 알면 되지?
네.
얘 값이 얼마예요?
삼.
그렇지. 삼 이렇게 나오겠지. 그럼 대신에 뭐만 대입하면 돼? 삼만 대입하면 되죠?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삼에 대한 제곱 플러스 십 곱하기 삼 되겠지? 그 다음 플러스 이십사가 되겠지. 구에다가 삼십에다가 이십사를 더하는 거니까 육십삼이 나오네? 이해 가냐 안 가냐? 예린아, 이해 갔어? 이해 갔어? 괜찮냐? 오케이.